좋고. 오, 변이. 슬쩍? 오씨, 딜 봐. 어. 아, 왜? 아, 뭐야. 자꾸 랜덤만 하게 되네. 아, 미친. 이거 왜 자꾸 카직스 나오지? <laughs> 일단 또 카직스. 이거 가자. 200%. 아이, 미친. 주문력 54, 공격속도 33. 쓰레기만 2개 아주 알차게 먹었네. 어디다 쓰냐 이거. <laughs> 진짜 씨잘데기 없는 모르만 최상으로 받았네. 와, 잠시만. 이거 그거 아니야? 아, 이 미친. 그거 먹었네? 소환술사? 어디 가냐? 너 가면은 모르가나 죽는다. 아, 촉수 지우고 열매 먹고 하면 될 듯. 촉수 지우긴 해야 돼. 이길만 하겠죠 이거? 고립 기다리자. 촉수 깨고. 고립각이 나올 것이요. 안 나오나? 아, 이거 가야 된다. 야, 아씨. 아, 이러면 이게 소환사 혁명이 점멸을 하나 남기면은 그 다음에 쓸 수 있거든요. 근데 두 번 다 쓰면은 리필이 되나? 안 될 텐데 이거. 와, 주사위 7개. 헤르메스가 루시안이 왜 이렇게 많아? 루시안 모루였나? 싹 다 루시안이네. 루나미 이즈 루시안. 헤르메스 안 가도 되겠죠? 이건 닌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쿨감신 갈까 그냥? 닌신 아니면 쿨감신인데 닌신이 무난할 듯? 안 되는 게 정상인데. 그리고 아이고
못 보셨소?
넘어가. 손님 라운드 때문에 충전된 것 같아요 진짜.
원래 안 되는 게 맞아. 토마토다. 긁어. Good. 랜덤에서 카직스 나오면은 에이. TV 서버에선 이겨줘야지. 이거 토마토로 방해. <laughs> 토마토로 방해. <laughs> 토마토 겁나 많이 떨어져. <laughs> 나 아무도 못 맞췄네. 토마토 떨어집니다. 생각보다 세거든요. 현재 체력 30% 딜이라. Oh yeah. 드락사르 좋고. 주사위 넘쳐나는데? 난 아무리 봐도 궁진화가 좋은 것 같아. 이게 궁이 여기서 지속시간도 되게 길거든요. 하나, 둘, 셋. 무려 4번 씁니다. 아레나 버프로. 궁진화. 심지어 3초야. 개사기. 패시브 딜력? 패시브의 주문력 사라진 것 같던데? 없어. 아 미친. 내 고립. 은신 때문에 살았다. 아 미친. 쉴드량이 장난 아닌데? 어떻게 이기냐 이거? 아! 그거 왜 이렇게 세? 독사 필수일 것 같아. 하, 이거는 살아나도 이기기 쉽지 않겠는데? <clears throat> 풀피라? 일단은 궁은 피했는데. 토마토를 믿어. <laughs> 나이스! 오, 좋았다, 좋았다. 토마토 <laughs> 개웃기네. 토마토 덕분에 이긴 것 같은데?
멋진 완승입니다.
개굿. <laughs> 뭐하지? 굳이 여기서 굴리는 거는 좀 아깝고 1번 아니면 당연히 2번인데 체력 있는 게 무난하긴 함. 이속을 쓸 일이 생각보다 별로 없었어. 와, 템, 질 수가 없다 이거. <laughs> 지면은 안 되지. 지나? 생각보다 아픈데? 어? 고립. 어? 아니 이게? 아, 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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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야. 안 돼! 도발 걸리면 그때 점프. 아, 나이스. 톡! 토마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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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마토. 아, 끝났나? 아니네. <coughs> 토마토. <laughs> 씨. 오, 토마토, 토마토. 일라오이가 설마 이기진 않겠지? 토마토. <laughs>
기다리세요, 여러분. 우리 전사들이 곧 돌아올 겁니다.
어? 대지각성 별로. 거인. 파멸의 현자 별로. 아, 잠시만요. 이거 제가 <laughs> 아, 또 이게 나와? <laughs> 170개 중에 이게 나왔네요 하면서 아니 똑같잖아 이러면.
멋진 볼거리를 만들어주시겠네요. 그렇죠?
너무, 너무 똑같은데 그냥. 정신결속까지? 미쳤다. <clears throat> 세긴 해. 세긴 한데. 은신. 어이 미친. 귀 아파. 이거 타수인가? 기둥이. 그냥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잠시만. 나 생각해보니까 두 번이야. 속임수 개꿀. 개꿀 발견. 아이고.
아, 미친, 왜 이렇게 잘 살아? 좀 죽어 있... 다시 은신? 야, 은신이 몇 번이야 이러면? <laughs>
훌륭합니다.
아니, 이거 미쳤는데요? 소환사 혁명 광대대학 미쳤는데? 세릴다까지? <clears throat> 와, 잠시만. 이러면 은신 궁극으로 4번에 속임수로 6번? <laughs> 심지어 드락사르? 속임수 딜 많이 셉니다. 370, 뒤로 때리면 129. 그러니까 은신이 끝나질 않는데 그냥? 아, 하나 더 살 수 있다. 평타 무조건 때려야 되니까 이렇게 아픈 거.
여우처럼 빠르게, 늑대처럼 사납게.
궁 쓰고 은신하고. 아, 미친. 하지만 한 번 더 있죠? <gasps> Oh my god. 근데 은신이 또 있어. <laughs> 아니, 왜 은신이 끝나질 않지?
재미가 없으니까요.
모피업? 아, 흡혈 좋지. 치명타, 스킬 가속. 이렇게 쓰고 은신하다가, 아니 이거 뭔가 버그인가? 저 왜 은신, 샤코 은신 3번 하는데요? 뭐야? 왜 3번이나 하지? 방금 3번 한 거 아닌가?
결투 시작!
은신. 아, 미친. 하지만 방금. 다시 은신. 죽어. 뭐야 이거? 응? 다시 은신? 안 보여? 점프. 나도 은신. 은신. <laughs> 미쳤고 미쳤고. 토마토 던지고.
파수꾼 팀이 전멸했습니다.
상대를 먼저 공격하면 이제 뭐 준다네요. 연전연승이면 또 뭐 있다는데?
사미라가 가장 대담한 이에게 동전을 던져줄지도 모릅니다.
야수아? 좋은 게 있나? 나 지금?
W 가속 의미 없구나. 이거 빼야. 천천히 저거 젤이에요.
전설을 만드는 법이죠.
아니 이거 봐. 지금 보이죠? F 썼는데 아직도 2stack이야. 샤코 Q쿨이 3초. 은신.
침 흘리는 관중들의
상대를 먼저 공격하면 2개 주스. 4개는 뭐야? 나 지금 연전연승인데? 먼저 공격해. 열매 생겼죠? Yes. 드락사르까지. 오씨. 역시 일라오이. 겁났어. Q. D로 톡 개밖에 없지 않나? 뭘 준다는 거지? 모자 쓰나? 잠시만. 아, 독사를 가는 게 맞나? 나미, 징수,
꾸물거리지 마세요.
해적검?
승리는 결단력에 달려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전투 시작!
어딨지? 아, 뭐야? 어. 아, 왜? 아, 뭐야? 뭐야? 반향이랑 E랑 자꾸 터졌나? 뭐였지? 신기하네. 뭐임? 쩐다. 신기한 빌드네. 아, 미친. 뭐야. <laughs> 저거 뭐야 도대체. 개쩌네. 원리가 뭐야? 아, 달빛 마법검이랑 반향 동시에 뽑아서 그런가 보다. 오, 쩐다. 나 저거 처음 봐. 와, 저런 빌드도 되는구나. 누군가 잡아주겠지? 되게 신기하네. 치피? 골드즈인가?
전리품이로군요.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저 좀 신기하네, 진짜. 아, 여기 독성 없으면 힘든데. 독성 그냥 살걸. 이거 가지 말고.
어우, 센 거 봐. 미친, 독성 샀어야 됐어 이거. 후회하긴 너무 늦었나? 피가 안 깎이는데? <laughs> 미치겠네. 야, 얘 좀 죽어라. 너무한 거 아니냐? 됐다. Good. 어우씨. 세트팀 죽었어요. <laughs> 레전드 장면 보여주고 갔어. 어? 아닌가? 이거 기본 공격 시니까 평타 안 때리면 발동 안 하겠죠? 근데 이거 좋긴 해. W에도 발동하거든요, 이거? 고립이? 맞나? <clears throat> 그런 걸로 아는데?
시작하세요.
잠시만. 타이밍 좋고. 변이. 슬쩍? 오씨, 딜 봐. <laughs> 아, 근데 이거 못 쓰겠다, 이거. <clears throat>
가져갑니다.
사용 방법이 쉽지 않네. 프리즘? <gasps> Oh my god.
상금을 늘리는
최대 체력 25% 추가 피해. 야, 이거 잠시만 어떻게 써야 돼? 이러면? 돌진 은신 너무 많은데요? 은신 4번. 돌진 은신 3번인가? 자발까지? 점프까지?
서두르세요. 목숨이 걸렸습니다.
다음 3초 동안 대상에게 입히는 피해량 증가. 은신해서 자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은신하고 속임수 쓰고 그 다음에 자발? 지금도 쓸 수 있네? 야. 모르가나님 연계 좋았습니다. <laughs> 속박 맞추면 걷다 써야지. 여기다 써야지. 토메이로 빵.
참 좋은 하루라.
2400D.
살아남을 수 있.
바위게 팀이 허둥지둥 도망칩니다. 겁쟁이 같네요.
선수를. 잠시만, 이거 팝시다. 독성 사야겠다. 190%.
부유한 대장군들께서 엄선하신 물품입니다.
방마저 마가는 왜 자꾸 올려주는 거야? 공격력 18. <clears throat> 이거 모르가나 그거네. 전술적 대비. 그 다음에 스테락도 있고. 이게 맞아. 근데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다. 저희도 쉽지 않은데? 일단은 궁 쓰고 속임수 쓰고 그 다음에 자발. 자발 평타 쓰고 QW. <clears throat> 저기도 진짜 만만치 않게 세가지고. 겁나 세네. 아, 미친. 안 움직여 캐릭터가. 와. 와, 조냐 이거 부활시키면 또 살 것 같은데? 살만할 것 같은데? 아, 이게 금방 돌아올 게랑 조냐랑 조냐 <laughs> 너무 많네.
운명을 밝히는 도구.
빠져봐.
이것이 바로 움직임이다.
오케이. 빠져. 안전하게. 어차피 저기 부활 못해.
우리는 길 잃은 장님의
부활 되나?
운명을 향해 헤엄쳐가.
안 하면 죽지 않나? 뭐야.
영혼은 스스로 지켜야 한다.
아, 저거 진짜. 와, 저 조냐 궁극기 콤보가 미쳤다.
차례입니다.
저게 저도 조냐가 되거든요? 장난 아니네. 방어력 16. 일단 풀도핑 하자.
최국의 선물입니다.
<clears throat> 물강 9.0. 아, 난감하다, 난감해.
돈을 아끼지 않죠.
모르가나를 노리자니. 아, 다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그니깐요. 단체 궁 조냐 장난 아니네. 이게 또 조냐가 생각보다 빨리 풀려가지고 딱 스턴 걸려.
인내할 시간은 끝났습니다. 목숨을 걸고
아! 이 사람 있는 게 아니었네. 그거네. 소환사 룰렛으로 뽑았던 거였구나. 그럼 또 할만하지. 오, 나이스.
맞고? 난 또 저거 그걸로 뽑은 줄 알았네. 네, 잠시만. 이게 왜 이렇게 단단해? 바로 빠지고 자발평 Q good. <laughs> 아니 저거 소환사 룰렛으로 뽑은 게 변수 장난 아니게 만들었던 거네. 어이씨, 쉽게 이길 줄 알았는데 빡셌다. 11만 5천 딜. 아, 쉔도 근데 이거 정신결속 아니었으면 나 그냥 터졌네. 일라오이가 진짜 세긴 하다.